네, 안녕하세요. formakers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리가 뭔가 이제 새로운 것을 시작을 하거나 할 때 상당히 힘들다, 힘들다라는 걸 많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음, 저는 아, 새로운 것을 도전을 하는데 계속 망설이는 것은 아, 그 뭐랄까, 음, 계속 뭔가를 준비를 해야 되고 좀 더 나은, 어, 좀 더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뭔가 변화를 줘야 되겠다라는 생각들, 예. 계속 뭔가를 준비를, 준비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준비를 해야 된다는, 뭔가를 일을 시작하거나 뭔가를 하나의 뭔가 새로운 뭔가를 자기가 결, 결심을 하고 그것이 이제 뭐 사업이 되든 뭐 유튜브가 되든 뭐 아무튼 뭔가를 이렇게 할 때, 새로운 시작을 할 때 망설이게 되는 게 준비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준비를 안 하면은 실패할 것이라는 두려움. 예. 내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뭔가를 한다는 것은 분명히 실패할 여지가 많다. 또 주변에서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하니까 그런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저는 이제 조금 생각을, 음, 어, 좀 다르게 해본다 그러면은, 어, 그 준비를 하는 시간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음, 어, 나의 그 하고 싶어 하는 그 목표, 계획을 좀 회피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해요. 왜냐면은 그 두렵다는 핑계, 뭔가 실패할 것이라는 핑계를 대면서 늦춰가는 게 아닌가. 뭐 저를 다-, 단적으로 두고 본다면은 제가 뭐 지금 이제 나이가 한 사십 중반을 넘어서면서 아직도 마음은 뭐 이십 대와 같은 마음, 예전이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는 것 같은데 시간은 이미 너무나 많은 시간이 흘러버린 거야. 이십 대에 그 생각하고 있는 것 자체도, 그러니까 이십 대도 준비를 하고 있고 지금도 준비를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시간은 이십 년이 흐른 거야. 이십 년이 흘러버린 거예요. 계속 준비만 하고 있었던 거예요. 준비만. 물론 뭐 준비를 해서 조금 조금씩 내가 하고자 하는 것들을, 어, 시도를 하고 하긴 했지만은, 음, 어떻게 보면은 그것이 아, 너무나 작은, 내가 준비를 한 것에 비하면은 너무나, 어, 작게 실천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돼. 실천을 너무나 작게 소극적으로 대처하거나 또 좀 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하지 않, 않으려고 했던 부분들도 있고, 또 가장 뭐 핵심적인 부분들은 공부를 게을리 했다는 거. 아, 내가 뭔가를 할 때, 아, 그 부분에 그, 아, 공부도 게을리 좀 할 수도 있겠지만은 공부를 하면서도 실천을, 내가 몸으로서 뭔가를 실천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많은 준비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왜냐면은 사람들이 공부를 하는 것은 뭐 혼자서 공부를 하는 거니까 뭐, 음, 그게 돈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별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고민이 없는데, 실제로 뭔가를 하려면 그게 돈이 들어가고 뭔가 이렇게 했을 때는 나한테 직접적으로, 어, 몸으로 와닿는 것들이 크니까 시도를 안 하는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것은 단적으로, 음, 준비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이제는 망설일 시간이 없다. 어, 사십 대 특히나 이제 우리가 이제 제가 이제 사십 대다 보니까, 음, 망설일 시간이 없고, 이제는 준비를 하거나 고민을 할 시간이 없고, 준비를 하더라도 상당히 적극적으로 해야 되고, 그것을 이제 몸으로 실천을 해야 돼요. 물론 어렵죠. 이십 대보다는 어렵겠지만은 실천을 하는, 어, 바로바로 그냥 써먹어야죠. 그냥 바로 배운 것을 바로바로 써먹고. 제가 한 비유를 들자면, 제가 이제 예, 요즘에 아두이노라는 메이커 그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 만들기 공부예요. 만들기 프로그램, 콤-, 저, 이 모터를 움직이거나 하는 뭐 센서에 의해서 컴퓨터 작업도 해야 되고 많은 것들을 해야 되는데, 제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배우지 않는 상태에서, 어, 어떤 기본 지식이 그렇게 많지 않은 상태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매번, 그러니까 시, 공부를, 그러니까, 음, 책으로만 보는 거 보고 뭐 영상으로서 보고만 해서는 절대 이 내가 그 써먹을 수 있다 그러나, 어, 익혀지지 않는 것 같아요. 며칠 지나면 다 까먹어 버려요. 다 까먹어 버려요. 내가 몸으로 직접 만지고 해보고 해도 또 며칠 지나면 내가 이걸 어떻게 만들었지? 내가 이것도 어떻게 했지? 금방 까먹어 버리는 거야. 예. 왜냐면 그게 익숙하다면은 뭐, 뭐 계속 해, 해왔다 그러면은 문제가 되지 않는데, 새로운 것을 그렇게 이제는 익히기가 그만큼 힘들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계속 반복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반복적으로. 예. 저도 그래. 보다가 그 다음날 또 해야 돼. 예. 또 공부를 하고 또 만들어 봐야 돼. 또 테스트를 해보고 또 테스트를 해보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어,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 이런, 이런 경우가 생긴다고. 예. 저도, 저도 이제 뭐 메이커고 이렇게 뭐 만드는 거에 대해서는 저, 그 뭐, 음? 자신이 있었지만은 그런 새로운 분야를 공부를 하거나 응용을 할 때는 엄청난 노력을 더 많이 해야 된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뭐 이 영상을 보는 뭐 한 이십 대, 어, 뭐 십 대, 예, 분들이 계시다면은 정말, 어, 자기가 배운 것을, 배운 것을 그냥, 어, 넘어버리지 말고, 어, 특히 아, 이십 대는 공부만 해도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고 잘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튼 공부도 열심히 하면서 그것을 응용해보고 만들어 보면서 또 고민해보고, 제가 만들라는 것은 뭔가를 계속 이렇게 뭔가, 저는 비유를 이제 뭔가 이렇게 메이커, 메이커니까 주로 이렇게 뭔가 이렇게 뭐 기계 부품을 만들거나 이런 거지만은, 제가 이제 지금, 지금 얘기하는 거는 뭐 인생이나 뭐 뭔가를 자기가 준비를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뭐 기록하거나 쓰거나, 어, 어떤 뭐 여행을 가거나, 어, 뭐 영화를 보거나 어떤 형식으로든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실천을 해보라, 몸으로 실천을 해보라는 거죠. 가만히 방 안에 앉아서 가만히 아, 나 그냥 아, 이거 했으면 좋겠다, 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은 남지 않는 것 같아요. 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은 몸으로 한번 백 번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보다 한번 실천해서 내가 실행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실천이 중요하다. 음, 나이가 들면 실천이 한 번 해야 될 걸 열 번 이상을 해야 된다는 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실천을 그렇다고 어, 어, 뭐 나이가 든 사람들이 하지 말라는 거죠. 그만큼 노력을 더 많이 해야 된다는 거겠죠. 더 많이 하고 노력을, 어, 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어. 왜? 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음, 또 짧은 영상으로서 한번 인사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네, 구독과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하셔야 됩니다. 네.